여러분 안녕하세요. 모두와 이어지고 싶은 여러분의 티티에스 위피 네트워크입니다. 이마 맞아요.
뭐라는 거야! 바보야!
식도에서 맥박 뛰어. 아, 종아리에서 맥박 뛰어. 심장에서 맥박 뛰어. 아, 아, 이, 우, 에, 오. 찌개파, 김치볶음밥, 찌개파파, 김치볶음밥, 스파게티, 토스트, 패스트푸드, 파스타.
에헤 때 난다요. 에헤 때 난다요. 에헤 때 에헤 때 에헤 때 난다요.
바밤바. 헛! 오! 여러분 안녕하세요. 듀라한 위피입니다. <laughs> 야, 선배가 몸 좀 쓸 수 있지. 몸이 아주 좋구나. 이게 가장 어울렸어요. 그쵸, 그쵸. <laughs> 아, 미묘한데? 요, 요런 느낌? 어. 아, 완벽하죠, 완벽하죠? 아, 알아, 알아. 생수 말해봐요, 생수. 여기 그러면 이제 꼬리를 타고 이제 손가락으로 스룩스룩스룩 하고 들어가 보면 거기에 뭐가 닿을까요? 등 뒤로 확 안아가지고 뒤에서 만지고 싶어요. 적게 버시고 즐거운 하루 보내세요.
바이바이, 여러분 감사합니다.